안녕하세요. 오늘 휴일날 집에서 맛있는 쿠키를 직접 만들어 보려 합니다. 우선 레시피대로 설탕을 저울에 정량을 재어줍니다. 전자레인지에 미리 준비한 버터도 녹여주었네요. 녹인 버터에 준비한 설탕과 생계란도 넣고 골고루 섞이게 잘 저어주었습니다. 밀가루도 저울에 정량을 재어서 체망을 이용하여 골고루 넣어주었습니다. 구울 때 쿠키가 부풀게 하는 이스트도 넣어줍니다. 평소 좋아하는 초콜릿도 준비해서 조그만한 크기로 잘라줍니다. 만들어 놓은 반죽에 잘게 자른 초콜릿을 넣어주었습니다. 쿠키를 만들려면 숙성을 시켜야 되는데요. 반죽을 비닐봉지에 잘 펴서 넣어줍니다. 집에 있는 냉장고에 한 시간 정도 넣어서 숙성을 시켜주었습니다. 숙성된 반죽을 잘게 잘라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모양을 만들어 에어프라이기에 넣을 준비를 합니다. 초코쿠키니까요. 초콜릿 한 조각씩 올려주었습니다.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잠시 기다리다 보면 어느새 맛있는 쿠키가 만들어집니다. 직접 쿠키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요. 바삭하게 잘 구워진 것 같네요.